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오늘의 영상은 짜자자 알리익스프레스 드레스 입어보기 영상인데요. 알리익스프레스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드레스 판매하는 코너가 있거든요. 사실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쇼핑을 할 때마다 항상 너무 궁금했어요. 과연 우리나라에서 이 드레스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디즈니 공주들이 입을 것 같은 화려하고 너무나도 예쁜 드레스들이 많은데 가격대가 그렇게 높게 책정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퀄리티도 궁금하고 실물은 어떨지 실제로 입을 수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드레스를 다섯 가지 정도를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고 제품 하나하나 같이 좀 뜯어보면서 리뷰를 해보면서 제가 직접 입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너무 궁금하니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Go go! 제품 포장은 그냥 기본 비닐 포장에 들어가져서 오더라고요. 그리고 배송 기간은 제품마다 달랐는데 기본적으로 이 주 이내에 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배송 기간은 좀 빨랐다. 첫 번째 제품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어, 뭐야, 괜찮다. 정말 화려한 스팽글이 달려있는 그런 드레스예요. 이거 퀄리티도 좋고 안쪽에 브라 캡 같은 것도 달려있어요. 기장감도 괜찮고 이렇게 코르셋처럼 되어 있습니다. 지퍼 타입이 아니라 진짜 그런 중세시대 드레스처럼 코르셋 디테일로 되어 있고 마감 처리도 너무 괜찮고 십만 원대에 이런 드레스 퀄리티라면 너무 일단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색상도 똑같아요. 화면에 있는 색상이랑 똑같고 오, 괜찮은데? 일단 첫 번째 드레스부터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제가 방금 저 반짝이 드레스를 걸어두고 왔는데 걸어두고 보니까 반짝이 가루가 엄청나게 흩날리더라고요. 지금 옷에도 반짝이가 엄청나게 범벅이 되어가지고 가루가 좀 날린다는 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택배도 핑크 봉투에 잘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왔고요. 아니 괜찮다. 진짜 괜찮다. 완전 생 화이트 컬러 배경에 장미 디테일이 자수로 들어가 있는 그런 드레스예요. 그래서 약간 백설공주가 생각이 나는 드레스인데 안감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원단 자체가 되게 두꺼운 느낌이다 보니까 속이 비치거나 그럴 것 같지도 않고 안쪽에 캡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코르셋처럼 뒤를 점매서 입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살짝의 좀 마감 처리가 아쉬운 건 있지만 크게 솔직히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기는 해요. 전체적으로 드레스가 사진이랑도 똑같고 입었을 때 라인과 이 핏감을 정말 제대로 잡아줄 것 같은 그런 드레스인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드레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인어공주야 뭐야. 이것도 장난 아닌데? 인어공주가 생각이 날 정도로 스팽글이 다닥다닥 붙어있어가지고 광택감이라든지 그런 게 너무나도 예뻐요. 근데 이 스팽글이 어마무시하게 떨어지네요. 지금 가루 파티가 난리가 났어요.
절대 뭔가 세탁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데요. 오프숄더 라인 형태로 되어 있고 뒤쪽은 마찬가지로 코르셋 디테일이에요. 가슴 쪽에 다 패드는 달려있네요. 안쪽에 안감은 이렇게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뭔가 속비침이 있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진이랑 한번 퀄리티 체크를 해볼까요? 사진에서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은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아요. 이거는 확실히 입었을 때 디즈니 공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드레스. 그래서 세 번째는 이렇게 연보라 색깔 무도의 드레스였고요. 네 번째 제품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일단은 이 소재가 광택감이 너무 예뻐요. 촤르르하게 흐르는 이 광택감. 어, 이거 어떻게 입어야 되지? 일단은 모양을 잡기가 조금 힘든데 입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위에서부터 아래 끝까지 완전히 블루 컬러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캡도 내장이 되어 있고 색상이라든지 퀄리티도 괜찮고요. 원단도 굉장히 두껍고 탄탄한데 안쪽에 이건 안감이 아주 짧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원단 자체가 두꺼워서 막 속비침이 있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 박음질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십만 원대에 이런 드레스 퀄리티라면 진짜 괜찮기는 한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드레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쁘다. 역시. 어때요, 여러분? 블랙핑크 이 조합 어쩔 거야. 그리고 이 드레스는 완전 무도회 드레스처럼 입을 수 있도록 장갑까지 세트로 이렇게 오는데요. 아, 이런 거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알죠? 옛날 영화들 그런 드레스들 보면은 이렇게 장갑까지 껴주잖아요. 너무 멋있어. 뭔가 천사소녀 네티 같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서도 좀 더 소재감이 얇고 가벼운 제품이고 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끈 없는 그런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지퍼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지퍼 타입으로. 그래서 혼자서 입고 벗기에 굉장히 좀 쉬울 것 같은 제품이에요. 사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 퀄리티라든지 색감 이런 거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다섯 가지를 다 개봉을 해본 결과 사진이랑 실물이랑 색감도 그렇고 이런 게 다 똑같아요. 퀄리티도 일단은 다 십만 원대 요 정도 퀄리티면 되게 괜찮은 것 같거든요. 중요한 건 또 입어봐야 아니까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드레스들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또 입어보러 가시죠. 짜자잔! 먼저 첫 번째 드레스는 이렇게 빨간 색깔 장미 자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벨라인의 드레스를 입어보았는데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기 골반 라인에서부터 벨라인으로 완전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진짜 디즈니 공주님들이 입을 것 같은 그런 라인이 완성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애초에 이렇게 탄탄하게 소재가 들어가 있고 안쪽에도 여러 겹으로 덧대어져 있거든요. 진짜 탄탄하게 이 모양을 잡아주기 때문에 혼자 입으실 때도 너무나도 예쁘게 동그란 라인으로 벨라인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화이트 컬러에다 레드 컬러로 이 장미가 들어간 게 정말 너무 예뻐요. 장미가 위쪽에 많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적어지잖아요. 이 디테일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웨딩 촬영 또 할 때 컨셉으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는 코르셋 디테일로 되어 있는 옷들은 절대 혼자 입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남편한테 부탁해서 뒤에 끈을 좀 꽉 조여달라고 한 거거든요, 따로. 대신에 이게 코르셋 디테일이다 보니까 허리랑 여기 가슴 라인을 완전 쫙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게 안쪽에 캡이 있기는 하지만 잘 모아지는 라인은 아닌 것 같아서 따로 안쪽에 누브라를 착용을 하고 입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예쁠 거라고 예상은 하기는 했지만 제 기대보다 훨씬 더 예쁜 그런 제품입니다. 저렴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정말 예뻐요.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장미꽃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뒷모습까지 신경 쓴 이런 디테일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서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혹시라도 셀프 웨딩 사진을 찍게 되거나 그러면은 이거를 입고 싶어요. 짜자잔! 이렇게 두 번째 드레스를 한번 입어보았는데요. 일단 이 드레스는 제가 기대를 좀 많이 했어요. 했는데 조금 아쉽기는 해요. 왜냐면 일단은 이 가슴 부분이 지탱해주는 힘이 약해요. 그래서 여기가 벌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실제로 입으실 분은 좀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는 게 좋으실 것 같고, 또 두 번째 아쉬운 점은 사진에서 봤을 땐 여기가 진짜 엄청 풍성하잖아요. 이 정도로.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실제로 보면은 볼륨감을 엄청나게 살려주진 않는다. 근데 여기 부분이 잘못하면 좀 배가 나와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디테일이 살짝 애매해요. 뭔가 모양을 조금 잘 잡아줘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트임이 있기 때문에 다리를 이런 식으로 내놓아서 입는 그런 드레스인데, 이거는 제가 입자마자 느낀 거는 사진 촬영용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좀 잡아서 모양을 만들었을 때 예쁜 드레스라서 실제로 우리가 이러고 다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입기에는 좀 허술한 느낌이 있어요. 조금 그런 면에서 아쉽기는 한데 사진 찍는 용도로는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또 생각도 들고, 다만 장점은 지퍼 타입이라서 혼자서 입고 벗기가 편하다라는 장점은 있어요. 그래서 저의 평점은 삼 점 팔 점입니다. 실제로 입는 용도는 아니에요. 딱 사진을 위해서 특별한 촬영을 하고 싶다 할 때 이런 식으로 포즈를 취해서 사진을 찍어주면 예쁠 것 같은 그런 드레스. 여러분 완전 예뻐요. 완전. 이거는 제가 딱 입자마자 든 생각은 엘사가 생각나는 그런 드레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아무래도 코르셋 디자인이다 보니까 몸에 딱 맞게 핏을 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사이즈감도 굉장히 잘 맞고 빛을 받을 때마다 이게 반짝반짝한 이 디테일이 너무너무 우아하고 가슴 라인에서부터 오프숄더 라인으로 떨어지는 게 너무나도 상체 라인이 슬림해 보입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는 스팽글 라인으로 디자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더 뭔가 겨울왕국에서 입는 듯한 드레스 같아요. 얼음 같지 않나요? 얼음 드레스 같다고 해야 되나? 안쪽에 안감이 이렇게 실키한 소재로 하나 들어가 있고 또 중간 안감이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디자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반짝반짝한 소재로. 마지막에 겉 표면에는 그냥 면사포로 되어 있거든요. 그레이 색깔. 이렇게 삼중으로 색깔이 들어가다 보니까 진짜 하나의 그 눈꽃 같아요. 눈꽃. 근데 안타까운 거는 지금 제가 입은 제품이 불량이에요. 어깨 부분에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원래 이렇게 한 세트로 붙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왼쪽 어깨에 불량이라서 떨어졌어요.
밴딩이랑 불량이긴 한데 이거 그냥 집에서 꼬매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이렇게 꼬매서 양쪽 다 프릴 소매로 입어준다면 정말 정말 예쁜 그런 드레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과하게 너무 벨라인도 아니고 적당한 에이라인이라서 활동성에 있어서도 불편하거나 그런 게 없어요. 이거는 실제로 드레스를 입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하면은 입고 싶을 만큼 너무나도 활용도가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드레스라서 저는 이거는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괜찮아요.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짠! 제가 아까 전에 인어공주 같다고 했었던 연보라 색깔 드레스를 한번 입어보았는데요. 실제로 입어보니까 인어공주보다는 팅커벨 쪽에 좀 더 가까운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전체적으로 되게 좀 톡톡 튀면서 귀여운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광택감이 너무 예뻐요. 확실히 스팽글이 전체적으로 들어가니까 엄청 예뻐요. 진짜 예쁘죠? 게다가 이게 보라색이라서 신비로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은 지금 이 스팽글들이 바닥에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조금 번거롭고 이 소매가 있는 이유를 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laughs> 아니 이거 <laughs> 뭔가요, 이 소매. 제가 사진을 찾아보니까 약간 원래 이렇게 좀 내려오는 소매이긴 한데 과하게 내려오는 것 같은, 거의 약간 옷이 벗겨지려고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좀 생각을 한 게 올려서 약간 볼레로처럼 여기를 꼬매서 입는 게 훨씬 더 예쁘지 않을까요? 그리고 가슴 부분도 좀 작아요. 이 컷 부분이 굉장히 좀 작게 나온 것 같고, 근데 또 특이한 게 허리 부분은 또 애매하게 우글우글 거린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허리가 좀 그렇게 날씬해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이 좀 아쉽고, 이 팔 소매는 너무 불편하네요. 진짜 불편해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고 이 스팽글 반짝반짝거리는 것도 정말 예쁘거든요. 좀 자세히만 들여다보지 않는다면은 와 진짜 화려하고 예쁘다 이런 느낌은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뭐 파티 갈 때 입기에는 불편할 것 같고 이것도 그냥 사진 촬영용으로 입기에 훨씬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저는 이거를 평점을 삼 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긴 한데 단점이 좀 치명적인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신데렐라 드레스를 한번 입어보았는데요. 아, 이거 약간 불량의 기운이 나요. 이게 좀 디자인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끈을 묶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거든요. 이 위로 묶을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어서 가슴이 전혀 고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되게 아슬아슬하게 가슴이 떠있는 거 보이시나요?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가슴 부분이 전혀 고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좀 아쉽고 이게 앞쪽이 좀 짧고 뒤쪽이 길잖아요. 근데 이 뒤쪽이 긴 게 질질 끌리는 정도로 엄청 길어서 뒤에서부터 잡고서는 이렇게 걸어 다녀야 한다는 거. 지금도 말하면서 계속 이 가슴이 내려가가지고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것만 빼면 색깔도 굉장히 좀 화사한 스카이 블루 컬러이고 리본도 이렇게 크게 달려있어서 되게 솔직히 좀 재밌잖아요, 옷이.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이 점 드리도록 할게요. 불량인지 아닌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여기가 고정이 안 돼요. 불량이라면 차라리 낫지 않을까? 원래 이런 디자인이라면 입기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제품들 다 입어보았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은 기대 이상인 제품도 있었고 음, 이건 뭐지 싶었던 그런 제품은 확실하게 있었어요. 이거는 우리 멜로미들이 구매를 하셔도 후회는 안 하겠다 싶은 드레스는 첫 번째로는 제가 처음에 입었었던 그 화이트 컬러의 장미 문양 들어가 있는 그 드레스 있잖아요. 일단 그거는 무조건 하셔도 돼요. 나중에 촬영할 때 입어도 좋을 것 같고 퀄리티라든지 디자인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백설공주 같고 벨라인으로 탄탄하게 퍼져서 혼자 입어도 충분히 퍼지는 라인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베스트로 꼽고 싶고, 두 번째로 바로 그레이 색깔, 제가 아까 엘사 드레스 같다고 했었던 거 있잖아요. 그것도 진짜 괜찮아요. 뭔가 딱히 단점을 크게 뽑을 게 없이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컬러감도 너무 예쁘고 핏감 잡아주는 것도 예쁘고 퀄리티도 너무 좋고 이래가지고 엘사 드레스도 괜찮을 것 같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핑크 색깔 드레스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사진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퍼 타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원단 자체도 되게 가벼워서 그냥 스튜디오 촬영할 때나 뭐 나 개인 화보 촬영하고 싶다 할 때 가볍게 들고 가서 혼자서 입고 벗었다가 하기가 좋아요. 저는 오늘 다섯 개 구입한 것 중에서 이렇게 세 가지는 확실하게 추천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두 개, 특히나 그 하늘 색깔 드레스는 가슴이 고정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그건 확실히 좀 불량인 게 맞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또 그 보라 색깔 드레스 스팽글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런 면에 있어서 또 추천을 또 자신 있게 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만 한번 우리 멜로미들에게 강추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개인 화보 촬영도 많이 하시고 뭐 개인 프로필 촬영 이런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컨셉을 잡고 내가 뭔가 화보나 이런 프로필 촬영을 하고 싶다 할 때 특별하게 촬영용으로 구입을 하셔서 입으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영상에서 종종 좀 한번 입고 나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우리 멜로미들의 삶 속에 아주 큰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